이건 부자템이다. 냉장고가 예술작품. 삼성전자의 비스포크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사 도어 냉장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팔백육십팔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며 좌하단 색상이 코타 화이트로 깔끔한 디자인을 선보입니다. 에너지 효율이 일 등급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다양한 국가에서 제조되어 랜덤으로 제공될 수 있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. 설치 비용이 없고 에이엔에스도 삼성전자 서비스 센터를 통해 간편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삼월 출시 예정인 이 냉장고는 여러분의 주방에 고급스러움을 더해줄 아이템입니다. 사용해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삼성전자 비스포크 육백십오 리터 키친핏 글래스 사 도어 냉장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무려 육백십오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는데요. 대가족이나 자주 요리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에너지 효율 등급이 이 등급으로 경제적이며 탈취 기능이 있어 냉장고 내부의 냄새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. 설치는 방문 설치 방식으로 진행되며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최신 기술이 적용된 점도 매력적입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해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제조국은 한국을 포함해 여러 나라에서 생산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에이에스는 삼성전자 서비스 센터를 통해 받을 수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주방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 아닐까 싶네요. 삼성전자 비스포크 구백오 리터 프리스탠딩 메탈 사 도어 냉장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무려 구백오 리터의 대용량을 자랑하는데요. 가족이 많은 분들에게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 에너지 효율 등급은 이 등급으로 전기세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. 특히 방문 설치 방식으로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그리고 사 도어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가 높아져서 정리가 한층 쉬워질 것 같습니다. 출시가 이천이십사 년 삼월로 기대감이 크네요. 여러분의 주방을 세련되게 바꿔줄 이 냉장고 정말 추천드립니다.